강강수월래는 한국의 전통 민속놀이로 주로 추석 밤에 여성들이 둥글게 손을 잡고 원을 그리며 노래하고 춤을 추는 놀이입니다. 유래는 여러 설화와 전통에서 비롯되는데 대표적으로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적을 속이기 위해 여성들에게 하얀 옷을 입히고 산 위에서 춤추게 하여 대군처럼 보이게 했다는 설과 농경 사회에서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는 의식으로 시작되었다는 설, 그리고 달을 숭배하며 보름달 아래서 풍요를 기원하던 전통 신앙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강강수월래라는 이름은 달을 돌며 논다는 의미를 지니며 둥근 원을 그리는 춤은 하늘과 땅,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상징합니다. 놀이 방식은 한 명이 선창하면 나머지가 후창하며 따라 부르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노래를 중심으로 진행되며 참여자들은 손을 잡고 원을 이루며 춤을 추거나 다양한 놀이 동작을 추가하며 즐거움을 더합니다. 강강수월래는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공동체의 단결과 화합을 상징하며 특히 여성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놀이로서 여성의 문화적 역할과 표현의 장을 마련해왔습니다. 또한 춤과 노래, 전통 의상이 어우러진 예술적 가치를 지니며 한국 전통의 미적 정서를 잘 보여줍니다. 오늘날 강강수월래는 중요무형문화재 제8호로 지정되어 전통문화로서 보존되고 있으며 민속축제와 전통행사에서 공연으로 재현되고 학교 교육과 전통체험 활동에서도 활용되어 현대인들에게 전통문화를 배우고 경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보름달 아래서 이루어지는 강강수월래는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상징하며 풍요와 번영을 염원하는 한국인의 전통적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화합과 조화를 강조하며 자연과 공존하려는 정신을 전하는 강강수월래는 우리의 전통을 계승하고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미래 세대에도 전해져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